여러분 안녕하세요. 십일월 달에 그 국수라든지 또 면발같이 이렇게 그 길다란 음식 자주 드십시오. 이게 그 풍수에서는 기가 막힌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 방법으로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. 십일월의 그 수비학적인 그 암시는 일자의 그 중복입니다. 일자의 그 암시는 시작, 성장, 성공, 또 긍정적인 그 에너지의 응집, 이런 그 암시가 이 속에 담겨 있습니다. 그 국수는 숫자의 그 형태와도 또 아주 그 유사성을 띠죠. 여러분들께서 그 십일월에 드시는 그 국수라든지 또 면발 음식은 행운을 먹는 것과 같습니다. 성공이나 또 행운, 또 하는 일이 성과를 몰고 온다고 합니다. 국수는 그 장수를 또 상징하기도 하죠. 또 색에서 그 백색은 또 금전운을 또 상징하는 색이기도 합니다. 장수와 그 번영의 의미가 또 십일월처럼 이렇게 일자의 중첩된 그런 그 달과 만나게 된다면 이건 그 그냥 음식이 아니죠. 이런 그 조합은 재수 있는 그 기원을 먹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겁니다. 십일월 달 그 어느 점심 모임에 또 친구들과 국수로 또 함께 해결할 그런 계획이 잡혔다면 그런 분들은 그 돈복을 아주 타고난 겁니다. 부와 그 행운을 더 자주 그 불러일으킬 가능성이 높은 걸 의미하니까요. 국수는 그 양기 그 에너지가 가득 몰려있는 그 음식으로 분류가 됩니다. 양기는 그 여러분들도 그 아시는 것처럼 활력을 주는 그런 그 에너지를 총칭하는 말이죠. 이때 그 이런 그 양기의 그 암시가 십일이라는 그 숫자, 즉 남성적인 그 숫자와 만나게 되면서 양기가 그 이중으로 중첩된 그런 상황을 보여줍니다. 이런 환경에서는 그 행운이 두 배, 또 돈복이 두 배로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그 상징을 우리에게 또 주게 됩니다. 그래서 그 십일월에 여러분들께서 그 국수라든지 또 면발 음식 또 드시게 된다면 이때는 그 돈복과 그 장수라는 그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그 인증도장을 찍는 것과 같다는 거죠. 여러분들의 그 돈복이 또 이런 그 십일월에 드시는 그 국수면발로 또 앞당겨진다는 것입니다.